안녕하세요. 지힐링스퀘어의 홍승혁 원장입니다. 지방을 뺐을 때 우리가 탄력 라인을 보강하기 위한 방법으로, 여러분들 이제 고기 좀 구워 보셨나요? <laughs> 고기를 구워보면 큰 고기가 있다가 구워지면서 이게 쪼그라든단 말이에요. 이 우리 몸도 마찬가지거든요. 어떤 처져 있는 부분이 열에너지를 받으면 이런 부분이 수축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초음파 열에너지를 이용해서 탄력을 보강하는 방법, 이게 이제 울트라 지팻의 원리입니다. 지팻하고 울트라 지팻의 차이는 탄력을 확실하게 좀 더 강화할 수 있다. 초음파 열에너지를 이용해서. 오랜 기간 지방이 쌓이면서 그 부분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처지는 부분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부분을 단순히 지방만 많이 뺄 것이냐, 아니면 처진 부위를 보강해서 타이트한 라인을 만들 것이냐, 한 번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저희 같은 경우는 지방도 빼고 탄력 라인을 그 중력의 흐름에 반하는 방향으로 요소 요소의 탄력 라인을 잡아서 늘어질 수 있는 부분을 보강을 하는 거죠. 그런 부분이 이제 이 울트라 지팻, 일반 지팻으로도 많이 그렇게 하긴 하는데 좀 더 강력한 효과가 나타나죠, 울트라 지팻은. 그래서 제일 처짐이 많은 부위가 이제 이런 이제 팔뚝 라인 같은 경우에 처짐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허벅지 안쪽, 보통 1, 2년 쌓이신 게 아니고 꽤 오랜 부분 이제 지방이 쌓였기 때문에 단순히 지방만 빼면 안 되고 탄력 강화를 해줘야 라인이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되죠. 복부는 당연한 거고요. 뒷구리 같은데 이런 부위도 처짐이 많이 발생하는 부위입니다. 최근에는 조금 더 이런 특수한 부위를 많이 시술을 원하시는데, 부유방이라 그래서 이제 가슴 주위에 좀 더 가슴 쪽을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, 또는 뭐 견갑 부위 이런 쪽도 이제 처지면 속옷이나 이런 타이트한 옷을 입었을 때 라인이 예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위도 환자분들의 개성에 따라서 많이들 원하시더라고요. 이런 부분도 단순히 지방만 빼면은 효과가 좀 덜해요. 그래서 지방 빼고 라인 잡고, 지방 빼고 탄력 강화하고, 그래서 자연스럽고 탄탄한 라인을 형성하는 것이 궁극적인 지팻, 울트라 지팻의 목적이다.